안녕하세요. 정규유학 18년 경력 AAA 유학입니다. 미국 명문 대학 출신 선생님들의 경험과 면밀한 준비를 통하여 학생분들의 성공적인 입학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학생의 장점을 부각시키며 지원 절차의 가장 작은 부분까지 세세하게 상담해주는 AAA 유학의 다년간의 노하우와 경험으로 상세한 상담과 확실한 지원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미국 대학 입학에 대한 문의가 있으시면 상담 문의를 주시기 바랍니다. 미국 캘리포니아주 중부 해안가에 위치한 산타바바라 도시는 태평양 해안과 산타 이네즈 산과 접해 있습니다. 산타바바라의 날씨는 지중해 국가들의 날씨라고 불릴 만큼 따뜻하고 강수량이 많지 않습니다. 도시 인구는 9만 1,000명이며 다른 캘리포니아 도시들에 비해 적은 규모입니다. 산타바바라는 휴양지로 유명한데요. 그리스의 지중해안 건축물을 떠오르게 하는 호텔, 캘리포니안과 아름다운 해변가에 위치한 최고급 리조트인 로즈우드가 있습니다. 오늘은 캘리포니아주 명품 소도시에 위치한 UC 산타바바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캘리포니아 대학교 산타바바라 캠퍼스는 1891년 개교 후 130년 전통을 갖고 있습니다. 1891년 교원 양성 목적으로 개교 후 1944년 UC 버클리, UCLA 다음 세 번째로 UC 계열의 학교로 편입되었습니다. UCSB는 3개의 학부 전용 대학과 2개의 대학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UCSB에서는 200가지가 넘는 학위를 제공하고 있으며 10개의 리서치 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재 23,000명의 학부생과 3,000명의 대학원생이 재학 중입니다. UCSB는 교원 중에서 6명의 노벨상 수상자가 있을 만큼 교수의 영입에 상당한 노력을 들이고 있습니다. UCSB의 랭킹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미국 내 순위로는 US 뉴스 랭킹 기준 종합 30위에 올랐으며 주립학교들 중 6위에 하여 Public Ivy라는 이름에 걸맞게 높은 수준의 교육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랭킹으로는 QS 평가 기준 종합 146위이며 세부 전공 순위로는 Physics and Astronomy 25위, Communication and Media Studies 25위, Material Science 33위, Natural Science 33위에 올랐습니다. 산타바바라 대학교는 UC 계열의 학교들 중에서 UCLA, UC 버클리 다음 세 번째로 높으며 산타바바라 도시 내 대학교로는 UC 산타바바라 외 웨스트몬 칼리지가 있습니다. 캘리포니아주 여러 도시에는 한인 사회가 많이 발달되어 있지만 산타바바라 시내에는 부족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UCSB에서 로스앤젤레스 코리아타운까지 약 2시간이 걸려 중간 위치인 옥스나드시에서 한국 식료품점과 레스토랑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2018년 기준 UCSB는 약 2,500억 원의 금액을 연구 비용으로 지출하였고, 이는 미국 내 대학 중 100번째로 많은 금액입니다. UCSB는 환태평양 조산대의 영향을 많이 받아 지진 관련 연구를 해오고 있으며, 태평양 바다에 근접해 온난화 기후로 변화하는 해양 생태계 연구를 활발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마이크로소프트와 협력하여 양자 컴퓨터 개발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UCSB 출신의 유명한 동문으로는 아이언맨 시리즈로 많은 사랑을 받은 할리우드 여배우 귀네스 펠트로, 분자 생물학자이자 노벨 생물학 수상자인 캐럴 그라이드, 스페이스 셔틀 미션 우주비행사이자 나사의 엔지니어인 호세 에르난데스가 있습니다. UCSB의 신입생 합격률은 36.9%로 UC 계열에서 평균입니다. 평균 SAT 점수로는 1280에서 1520, ACT는 26에서 31이며 고등학교 GPA 평균은 4.16입니다. 현재 코로나 사태로 2022년 가을 학기와 2023년 봄 학기 입시에서 SAT 또는 ACT는 입시 고려 항목에서 완전히 제외하였습니다. UC 산타바바라의 편입생 합격률은 59%이며 이전 대학교 평균 GPA는 3.6입니다. 전체 학생 중 29%이 편입생이며 편입 합격률은 UC 계열 중 높은 편입니다. 또한 편입생 중 94% 이상이 캘리포니아 주에 있는 커뮤니티 칼리지 출신입니다. UCSB의 신입생 합격률은 UC 버클리, LA보다는 높고 UC 데이비스와 비슷한 수준입니다. 산타바바라 캠퍼스는 GPA의 성적을 매우 중요시 보는 학교 중 하나이며 특히 AP 코스나 SAT subject의 유무를 많이 보고 있습니다. SAT와 ACT 성적은 2023년 봄 학기 입시까지 완전히 배제시켰으나 ACT 평균이 SAT 평균과 비교해보았을 때 낮은 점을 보아 ACT 성적이 좋으신 분들은 제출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UCSB의 편입생 합격률은 UC 계열 학교를 꿈꾸는 분들에게 매력적인 부분일 텐데요. 캘리포니아 주내의 커뮤니티 칼리지에서 EZ 과목을 수강하여 학점 인정을 받으며 보다 수월하게 편입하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저희 AAA 유학은 매년 수백 명의 수속생들을 원하는 대학에 입학시키면서 얻은 AAA만의 전문 노하우를 통해 학생과 1대1 맞춤 컨설팅을 진행하며 여러분이 원하는 대학 입학사정관 눈에 여러분들의 입학원서가 눈에 띌 수 있도록 체계적인 내신관리 전략, 맞춤형 원어민 에세이 첨삭, 추천서 작성, 효과적인 교외 활동 기회 제공과 같은 토탈 입시 솔루션을 입시 전문가가 직접 제공해드립니다. 참고로 저희 AAA 유학은 한때 여러분들과 같은 고민을 해보았으며 매년 수많은 수속생들을 원하는 대학에 합격시킨 명문대 출신 선배들과 1대1 맞춤 코칭 서비스를 통해 최상의 결과를 만들어가는 전문 유학원입니다. AAA 유학과 함께 성공적인 유학을 꿈꾸시는 분들은 서둘러 저희 AAA 유학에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